슬슬 하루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간.
편안한 마음으로 음악과 추억에 물들어보세요.
라이브 카페 저녁놀.
전영록입니다.
마음을 열고 봄을 기다리는 남자. 우리들의 영원한 오빠 전영록 씨입니다. 오빠! <laughs> 이 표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음을 열고 봄을 기다리는 남자.
네. 그렇죠.
그죠? 봄을 기다리는 마음은 늘 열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그리고 또 전영록 씨랑 같이 작업하기 전에는 그냥 스타니까 영원한 오빠인 줄 알았는데 대화해보니까 마음이 너무 영하세요.
봄이에요. 네, 늘 봄.
진짜 언제나 봄이야, 마음도.
진짜.
네.
이제 내일이면 벌써 3월이고요. 우리가 봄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계절로 치면 3월이에요. 2월 마지막이잖아요.
내일이 3월이에요?
네. 3월이에요. 2월은 29일, 30일이 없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네.
오늘 28일이잖아.
그러네. 아, 깜짝 잊고 있었어요.
이제 봄이에요.
네.
네.
아, 맞아요. 저는 봄을 기다리는 게, <laughs> 띠별로 참 성사가 잘 되는 결혼 시즌이 와요. 네.
아,
아, 근데 요새 진짜 봄, 여름 할 거 없이 다 성수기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적에는요, 그게 유행이었었다. 봄이 오면.
아하, 봄의 신부, 4월의 신부, 뭐.
네.
5월의 신부 뭐 이런 거.
아니요. <laughs> 띠가 범띠하고 뱀띠하고 잘 맞는다고 해가지고,
아, 그런 거.
구나.
누구한테 들었는지 알아요?
누구요?
누구한테?
김세환 선배.
아,
야,
세시봉의 김세환님?
세시봉 김세환 선배님.
너 이 뱀띠하고 이 범띠하고 잘 맞아, 임마. 그 봄에 결혼해야 돼. 왜요? 노래도 있어. 무슨 노래요? 범브럼 범범 범브럼 범범.
아,
정말 그 당시에는 그렇게 천진하게 노셨구나.
진짜 이게 이 노래가 웃으면 복이 와에서도 나왔다.
김세환님. 제가 그렇게 안 봤는데, 선배님.
웃으면 복이 와요?
네.
선배님, 웃으면 복이랑 봄이랑 무슨.
아, 나 알 것 같은데 잠깐 나가 있으면 안 돼요? 난 알아. 정답 알아.
설마.
뭐, 나 아무 말도, 뭐야.
아, 빨리 반전 던져주세요.
아니요.
우리 선배님하고 연관 있지 않아요?
아니요.
그분.
그건 뭐예요?
누구요, 누구?
뽐빠라빰빰빰빰.
아, 생각난다. 서인주 선생님. 네.
네, 맞죠? 정답이죠?
네.
<laughs> 나 맞췄어.
야, 정선희 씨도 선수는 선수구나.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야.
그것도 맞추네, 그걸 또. 네.
근데요, 웃으면 복이 와요를 지금도 해줘요.
아,
맞아요.
에브리원에서. MBC.
오. 어머, 보고 싶다.
별걸 다 안다나.
진짜 별걸 다 하신다.
나와요. 문천식 씨를 보고 있다니까요, 요즘.
아, 그건 들었어요.
네, 저 바보였던 거 십몇 년 만에 나오더라고요.
바보, 지금도 바보.
아니, 너무 천재스러워. 너무 천재스러워요. 그게.
정선희 씨, 지금은 바보 아니라고요.
어디다 대고 바보였대.
<laughs>
<laughs> 참나.
<laughs> 지금도 바보.
아, 그치. 없다 대고? <laughs>
아, 그래서 진짜 전영록 씨의 이 유머도 좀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또, 네네.
네, 이제 기다려, 막 정답 맞추고.
맞아요. 맞아요.
여하튼 이런 늘 봄과 같은 오빠 전영록 씨와 함께하는 전영록의 카페, 이게 키즈 카페 전영롤
아이고.
막 섞였죠, 지금?
전영록 이게 섞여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네. 근데 어쨌든 노래가 있으니까 이 노래로 귀호강하는 시간이에요.
그렇습니다. 라이브 카페 전영록. 그렇습니다.
예.
첫 번째 사연 들어갈까요?
그럴까요?
네, 이번에는 7201님이 남편과 연애 시절 얘기를 보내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남편과 저는 장거리 연애 커플이었어요.
어우, 롱디, 롱디.
네, 그러다 만난 지 1년 되는 날 제가 남편에게 종이학 5,000마리 접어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마리에 사랑해 라는 글자를 써놨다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 사랑의 글자를 확인하겠다고 제가 접었던 5,000마리 학을 다 펴봤더라고요. 다음 날이 전공 시험 날이었는데 말이죠. 남편 자취방 갔더니 제가 접은 종이학이 다 펼쳐진 채로 막 널브러져 있고 남편은 시험 망쳤다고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제가 괜히 그때 미안해서 혼났네요. 사실은 사랑해라는 글은 쓰지 않았고요. 그냥 농담처럼 한 말이었는데 제가 장난이 너무 심했죠.
와.
그래도 그 종이학 덕에 지금 뭐 이렇게 결혼도 하고 잘 살고 있으니 그걸로 된 거겠죠.
네.
오랜만에 전영록 오빠의 종이학 듣고 싶어요.
야, 5,000개요. 1,000개. 노래도 1,000번을 접어야만 하게 된다는 건데, 이거는 5,000번을 접은 건데, 그걸 다 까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그러게요. 근데 진짜 전영록 씨 때문에 전국에서 수많은 남녀 연인들이 이 종이학을 접었습니다.
많이 접었어. 많이 접었어.
저 되게 싸웠어요, 이거 노래 때문에.
왜 싸웠어요?
정말로 그래 있을 때 이걸, 대구 쪽인가? 거기서 이걸 받았어요. 위문 편지를.
네.
근데 만약에, 선이라는 그 학생이 보내주는데,
네.
네.
다른 친구가 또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네.
저희 친구는 지금, 거의 다 갔을 거예요. 하늘로. 딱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사연을 얘기를 했었죠. 이런 종이학 1000마리를 접기 전에 또 운명을 달리했다.
네.
이런 얘기를, 그 유명한 그 이건우라는 작사가한테 얘기를 해줬더니
네네.
네.
펑펑 울더라고요.
슬픈 얘기니까.
야, 뭐 진짜 눈물 펑펑, 남자는 왜 이렇게 우냐?
네.
이게 너무 슬프잖아요. 그러면서 가사에 1000번을 접어야 해야 되는데 1000마리를 접어야만, 1000마리를 접어야 하게 됩니까?
네.
야, 그 말이 1000번 되게 많이 싸웠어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렇죠.
1000번으로 해, 1000 말해야지.
1,000마리, 1,000번.
네, 그러니까 너 1000번이 더 좋지 않냐?
근데 1,000번이 훨씬 시적인데. 예.
아.
알았어요. 그런데 또 그 앨범에 그대 뺨에 흐르는 눈물이 있었어요.
예.
야, 거기 가가지고 그대 두 뺨이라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야, 그대 뺨에 흐르는 이게 듣기 좋냐?
아.
그대 두 뺨이, 그러니까 싸대기 때리고 싶지 않냐? 이거?
<laughs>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한 친구예요.
그렇구나.
네네.
야, 이런 하나, 그 뉘앙스도 진짜 다 다르구나.
그러니까.
저 안 보려고 그래요.
진짜 그 두 뺨을 그러니까 종이학 1000마리?
예, 장시간 아마 이건우 씨가 저 MBC Radio 이렇게 출연했었었는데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다.
네.
아니 탑 프로에. 근데 그 친구가 저 만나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해요.
그 전영록 씨,
동네 꼬마 녀석이었거든요.
나 뭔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너무 후배 때부터 안 친구들은 이제 좀 머리가 굵어지면 안 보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 성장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죠.
그리고 요즘 무슨
왜냐면 이 언니나 이 형을 만나면 계속 꼬마 취급당하니까.
심사 프로에 나와가지고 폼 잡고 앉아가지고 그러더니 갑자기 작가가 시켰나 봐.
네.
좀 움직이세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막 고고춤 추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기요, 전영록 씨 인정해 주세요.
너? 예? 아니, 그 인정해서 또 너 재밌더라.
야, 너무 재미가
예.
<laughs>
아니라 심사위원이고 전문가신 너무 꼬마 취급하시면 안
그러니까.
아니, 꼬마치기만 아니라 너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돼요.
그래서 왜 쳤니? 했더니 너무 전부 근엄한 표정을 짓길래 작가가 아니, 이러면 안 돼요.
아.
여기서 좀 움직이세요.
그렇죠. 요즘은 진짜 웃기지.
했더니 막 하더라고.
근데 우리한테 너무 대선배시고 너무 대단한 분도 전영록 씨하고는 역사가 있어가지고 누구도 무게를 못 잡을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예.
나중에 이제 문천식 씨 한 10년 후에 무게 딱 잡고 있다 전영록 씨한테 걸렸으면 좋겠다.
아, 저 혼날 것 같은데. 천식아, 너 좀 왜 그러냐?
뒷덜미 이렇게 뒷덜 꼬마 잡혔으면 좋겠다.
<laughs>
문천식 씨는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반듯한 사람이라서.
아.
여러분의 녹이에요. 팝 가수 셀린디온은 캐나다 사람이지만 맞아. 어릴 때 또 불어를 배웠는지 그 장소가 프랑스인이 많았는지 샹송을 아주 잘 부른다고 하네요.
Merci.
봄바람처럼 샤롱 샤롱 샹송. 불어 한번 해볼까요? Bonjour, comment allez-vous?
Bonjour. Comment allez-vous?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맞니? 언젠가는 이 자리에서 샹송도 부르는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은 딸지 마라. 오늘도 차 한잔 앞에 두고 기타를 잡아봅니다. 마침 이런 쪽지를 남겨주신 분이 계시네요. 강하은님.
얼마 전 우리 아버지 생신이었어요. 저는 오빠와 16살 차이가 나는 막둥이, 늦둥이답게 애교와 사랑이 듬뿍 담긴 선물을 준비했죠. 바로 아버지 얼굴이 그려진 케이크와 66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초를 냉장고에 숨겨놓은 건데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아버지가 잠깐 나가셨을 때 짠 하고 꺼낼 준비를 했는데 맙소사, 냉장고에 넣어놓은 초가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혹시 집에 다른 초라도 있을까 싶어 방을 뒤져봤지만 케이크 초는 하나도 없고 정전됐을 때 쓰는 <laughs> 희고 커다란 양초 있죠?
야.
그 하얀 양초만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냥 그 양초를 케이크에 꼽았죠.
아, 우리 딸이 아주 통이 크네. 이거 아주 굵고 좋아. 이 초 덕분에 아빠가 건강하게 오래 살 것 같다.
아빠, 다음 생신 때는요, 정말 완벽한 이벤트를 준비해 볼게요. 막둥이 딸내미는 아버지가 있어 항상 든든합니다. 사랑해요. 우리 아빠가 좋아하실 만한 노래 생일 선물로 좀 부탁드릴게요.
하셨어요. 아우, 막둥이 딸 얼마나 이쁠까.
<laughs> 66번째 생일에 왕초를.
응? 아니야. 응? 왕처럼 그냥, 어? 하얀 거, 가래떡 같은 거.
그러게.
근데 그게 더 잊지 못할 케이크였을 것 같아요.
추억은 되죠.
그렇죠.
네.
자, 우리 DJ 로기 강하은님을 위해 띄우는 노래는 어떤 곡일까요?
66 아빠한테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러네요.
66 아빠.
맞아요.
아, 노래를.
맞아, 아버님께.
야, 참. 이분이 <laughs> 저 좋아하는 노래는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이것도 담배 연기다. 이 담배 연기가 한때는 저희한테는 낭만의 상징이었다.
한때는 그랬죠.
그래요.
예, 한때는.
진짜, 예, 예. 괜히 선배들 보면 담배 막 어떻게 피고, 그리고 후 내뿜지도 않고, 빨가지고, 아, 그거 보고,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예. 사실 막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들 담배 달라고 하면 던지죠, 바닥에다가.
아, 옛날엔 진짜.
피던지 말든지 딱 이랬는데,
<laughs>
터프가이들.
7, 80년대에요.
진짜 도덕성 결여요.
결여죠, 도도도 결여.
지금은 좀 큰일 나죠.
난리 나지.
<laughs> 음악다방 같은 데 이렇게 딱 들었으면 쫙 했었던 그 담배 연기가, 뭐랄까요. 귓가에 울리는 음악 소리를 너무도 멋지게 만들어줘요.
오.
멋지게도 슬프게도 기쁘게도 슬프게도 막 들려오거든요.
노래 가사가 그런가 보다.
근데 집에, 아니요. 집에 가봐.
네.
집에 가면 쩐내가 나요?
쪘네.
아니요. 음악 소리가 나요.
어. 나 너무 상스러웠다.
음악 냄새가 나요. 그 음악다방에.
좀 대답 좀 안 하면 안 되죠. 좀 쉬어봐, 쉬어봐 좀. 잠깐만.
아, 자꾸 내 눈을 보면서 물어보시잖아요. 어떻게 그럼.
아니, 선생님 질문 좋은데 제자가 답을 다 틀려. 쪘네, 쪘네.
어떻게.
<laughs> 답을 다 틀려.
아, 담배 그렇게 자극하면 집에 가면 쩐내 엄청나요, 그거.
아, 웃겨. 아, 네.
죄송합니다. 입 다물고 있을게요.
우리나라에도 옛 가요 중에서요, 그 담배 연기 가지고 멋들어진 노래도 있었어요. 진곡의 신사라고. 미련 없이 내뿜는 담배 연기 속에
오.
오, 들어본 것 같아요, 나.
아련히 떠오르는 그 여인의 모습을 별마다 진곡의 신사. 그게 저기 스카라극장인가요? 거기 백병원 언덕 있죠? 거기가 진고개래요.
아, 거기가 진고개구나.
아,
예.
네, 그래서 가끔 어렸을 적에 저희 어머니 아버님 따라서 그 충무로 나갔다가 거기 진고개라는 뭔지 이렇게 식당이 있는데 거기 가서 먹었던 기억도 나요.
오. 네. 아, 난 저 오빠 비주얼이랑 저 오빠가 하는 얘기가 너무 따로 놀아.
아, 너무 따로 놀죠, 그죠?
지금 이렇게 얼굴 보면서 진곡의 얘기를 듣는데 더빙한 것 같아, 성우 더빙.
예.
가봐, 맛있어.
<laughs>
<laughs> 아니요, 발성이나 창법은 폴킴, 딱 이집 가수 느낌인데.
약간 그런데.
예.
진곡의 신사 불렀던 그 선배님이 지금은 저 작고하신 우리 저 최희준 선배님이신데, 최희준 선배님이 늘 불렀던 팝송이 있어요.
아, 어떤?
그래서 이 다운타운 가서도, 방송가에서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분, 그 가수의 노래를 많이 틀었어요.
오,
그리고 많이 부르셨어요. 최희준 선배가.
네.
특히 부르셨던 게 비전스, 클리프 리처드.
어떤? 비전스.
Visions of you, shades of blue, smoking, shifting, lazily drifting, my darling, I miss you so. Time goes by, no wonder my senses go reeling, your eyes so appealing, I think the whole night through. When will we meet again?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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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will we meet again? When, when, when? I remember the days, beautiful days, tenderly gleaming, my whole life seeming to start and end with you. Visions of you, shades of blue, smoking, shifting, lazily drifting, my darling, I miss you so. When will we meet again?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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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will we meet again? When, when, when? I'll remember the day, beautiful days, tenderly gleaming, my whole life seeming to start and end with you. To start and end with you.
점점 더 감성 충만한 시간 여러분 누리고 계십니까?
예.
아, 잠깐만. 우리 하나 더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아, 다음 사연이 있거든요.
그죠?
예.
어우, 나 지금 문 닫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닙니다. 노래 한 곡 더 들어야 돼요.
아, 나 지금 아직 집에 갈 기분 아니에요.
예. 고형자님 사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제 고향은 전라남도 해남군입니다. 저는 군곡초등학교 28회 졸업생이에요. 저희는 졸업여행을 광주로 갔는데요. 아버지께서 쌀 한 대를 주시며 졸업여행을 보내주셨죠. 그때는 모두가 가난했던 시절이라 쌀을 여행 경비로 내기로 했는데요. 그렇게 졸업여행을 가는 날 너무 설레서 밤에 잠이 안 왔어요. 그리고 다음날 여행지에 도착해 광주의 허름한 여관에 짐을 풀고 번데기를 사 먹었죠. 생전 처음 맛보는 번데기. 처음에는 징그러서 못 먹겠더니 하나 먹어보고 나서 그 맛을 알아버려 종이컵 하나를 개눈 감추듯 다 먹었었죠. 그리고 그날 밤, 아이고, 제가 배탈이 났어요. 아우, 배야. 아우, 배 아파.
어쩌스까? 너 괜찮냐? 그 벤소는 저기 밖에 있던데 내가 같이 가줄까?
그렇게 졸업여행 내내 밤새 친구와 손잡고 화장실을 들락이며 배탈로 고생했던 추억이 있네요. 그래도 여행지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변소 안에서 얼마나 설렜는지 아직도 그때의 기분을 잊을 수가 없네요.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군곡리 군곡국민학교 28회 동창생들, 지금은 전국에 흩어져서 잘 살고 있겠지? 영희, 정자, 순이, 금숙이 모두 모두 보고 싶다. 졸업여행의 추억이 생각나는 노래 한 곡 부탁드려요.
아, 오랜만에 듣네, 변소.
<laughs> 그리고 수학여행비를 쌀로 내셨다고.
그죠?
예.
그러면 저희 어머님 세대 정도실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사연 딱 읽어보니까 거의 지금 5학년, 6학년 정도?
아, 그래요? 그러면 아니다.
네.
6학년 느낌인데요, 선배님?
6학년 말.
제가 보니까 이 저 전남 해남군 이 저 뭐죠? 송지면 군곡
네.
네.
국민학교예요.
네, 국민학교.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로 바뀌면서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맞아. 아, 그래요?
아,
추자도와 완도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아.
그래요.
굉장히 유명한 곳.
추자도. 예, 예.
거기 한 70년, 80년의 역사가 있는 초등학교.
그 선배님 어떻게 그것까지.
한번 쳐다봤어요, 제가.
와.
군곡? 아, 이분이 옛 생각이 나시는구나. 근데 하필 왜 번데기에 꽂히셨지?
아.
딱 이런 건데, 어우, 지금 저 주조에 있는 저 매니저이자 제 조카인데요.
네.
네네네.
번데기만 먹으면 긁어요.
아, 알러지.
아, 알러지시구나.
알러지예요. 지금 자기는 괜찮다고 그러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새 갖가지 맛으로 다 깡통으로 나오대.
어.
그래서 예, 집에다 두고 먹어요.
맞아요. 저도 번데기 좋아해요.
TV 뒤에다 깡통으로 야, 한 번에 따더라고요, 요즘은.
깡통으로 나온대. 되게 행복.
깡들이가 아주 싫어가지고 아이고, 야,
귀여우셔. 아, 선배님.
와, 우리가 지금 초등학교 얘기하다가 갑자기 번데기 얘기로 튀었어요.
매운맛도 있어, 매운맛도.
매운맛으로 봤어, 지금.
아니, 번데기 먹고 또 배탈 나셨대, 이분이.
맞아요. 예, 진짜.
와.
고영자님이.
예.
근데
아이고.
추억이세요.
그때는 사실 위생적으로 지금은 통조림으로 거의 나와서 위생 걱정 안 하지만 그때는 예, 이렇게 생각 안 나요?
깡통. <laughs>
이렇게 종이 꽃갈로 만들어가지고 번데기 거기다 담아줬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누나 그거 파는 장소가 리어카였어요.
맞아요. 예.
예.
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뭐예요?
정말 봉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저씨가
네.
맞아, 맞아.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맞아요. 꽃가래, 꽃가래.
예, 똘똘 말아서.
쓴 거야. 거기다 국물 좀 더 주시고요. 야, 100원만 더 내봐, 임마. 뺑뺑이야, 뺑뺑이. 딱 그러면 뺑뺑이가 있어요. 그거 돌아가는 거.
맞아, 뺑뺑이도 있어요.
가가지고 그걸 과녁을 맞추면 두 봉지, 세 봉지, 꽝,
어,
어, 와, 스케일이
꽝 나오면 못 안 줘요. 돈 받고.
그랬구나.
컸네, 그때는.
예, 그 번데기 먹고 싶어.
그랬구나.
국물이 얼마나 맛있어.
맞아요. 아, 어렸을 때 그랬.
맞아. 그러니까 아마도 좀 노출이 된 번데기를 드신 것 같아요.
그쵸. 지금보다는 약간 뭐 좀 비위생적이니까.
밀폐가 아닌.
예, 예.
그쵸. 자, 우리 DJ 록이.
아, 그쵸.
아, 또 이렇게 표정 바꾸고 노래를 각을 잡으시니까 되게 적응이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졸업 노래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아니, 저런 노래 안 되더라고요.
예.
우리 지난번에도 누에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개똥벌레를 불러야 되나, 그 생각하다가, 이번에 갑자기 이 고영자 씨가 졸업여행한 듯 번데기 배탈 그래가지고 무슨 달팽이가 생각났다?
아, 맞아요. 에?
저 사이먼과 가펑클의 El Condor Pasa가 생각났다, 갑자기.
이야.
갑자기. 아니, 뭐, 프랑스에서는 먹습니다.
와, 예.
그쵸.
달팽이를.
어.
예. 번데기는 한국에서 먹고요.
맛있어요?
저도 안 먹어봤어요.
그럼 오늘 선곡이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미궁으로 빠지고 있거든요, 자꾸 지금.
아니, 여기 지금 그래서 사이먼 앤 가펑클 노래?
아, 가시는 거예요, 형님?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걸로 해드리려고요.
와우!
달팽이 요리로.
아,
아,
<laughs>
그게
El Condor Pasa. 철새는 날아가고.
엘콘도르 파사.
이것도 좀 철학적이더라고요. 전부.
아, 그렇구나.
예. 민요래요. 거기.
이 비하인드 스토리 우리가 다 배우네요, 이렇게.
네.
그러네요.
네.
재밌잖아요.
<laughs> 네, 박수로.
드리겠습니다. El Condor Pasa. Rather be a sparrow than a snail. Yes, I would. If I could, I surely would. I'd rather be a hammer than a nail. Yes, I would. If I only could, I surely would. Ooh. Away, I let it sail away like a swan that's here and gone. A man gets tied up to the ground, gives the world his saddest sound, his saddest sound. Ooh. I'd rather be a forest down the street. Yes, if I could, I surely would. I'd rather feel the earth beneath my feet. Yes, I would. If I only could, I surely would. Ooh.
Away, I let us sail away like a swan. There's here and gone. A man gets tired to the ground. He gives the world a steady sound, a steady sound.
좀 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문 닫아야 됩니다.
아하, 참.
네, 왜냐면
이게 이제 카페가 끝나면 디카프리오가 됐지.
이래서 문 닫아야 돼요.
죄송합니다. 이거 근데
한 시간이 마지노선이에요.
그래요,
카페
네.
알겠습니다.
디카프리오?
어디로 튈지 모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 자, 여러분 더 위험해지기 전에 문 닫을게요.
아, 정말. 네. 그래요.
<laughs>
디카페.
네, 다음 주에도 최고의 아티스트 전영록 씨와 엄태산 씨 꼭 나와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저희도 인사드리고요. 내일 4시 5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